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정석투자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주말 아침입니다. 자, 어제 제가 여러분들에게 셀트리온의 그 대표적인 찬양론을 펼치시는 그 특정 유튜버를 언급하면서 제가 영상을 올려드린 게 있는데 많은 분들이 댓글을 주셨고 여러 의견들을 제가 살펴보았습니다. 자, 거기에 대해서 제가 이 영상을 통해서 짧게 제가 답을 좀 드리겠습니다. 자, 첫 번째, 자, 조회수 목적이 아니다 라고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 평균적으로 제 영상은 조회수가 기본적으로 천에서 천오백, 많게는 이천 정도 수준 나옵니다. 그래서 이 영상이 조회수가 지금은 한 천이백 수준에 지금 나와 있는데 결코 제 구독자에 비해서는 적지 않은 조회수는 맞습니다. 그래서 제가 거기에 덧붙여서 절대적으로 제가 말씀드리지만은 구독자를 끌려는 목적 역시 아니다. 이미 제가 구독자를 끌려고 했다라면은 이 방송을 하지도 않았을 뿐더러 오히려 셀트리온은 팔십만 주주의 정말 대구를 거느리고 있는 주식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거기에 칠십, 팔십 퍼센트가 대부분 다 장기 투자로 몰려있는 분들이에요. 이분들을 생각했더라면은 저는 오히려 셀트리온을 찬양하고 계속해서 살아, 장기 투자다, 성장 가치주다. 저 역시 아마 그런 멘트를 당연히 해야지 구독자가 만 명, 이만 명, 삼만 명까지 치고 올라갈 수 있는, 그리고 중간중간에 제가 또 올라갈 수 있는 종목들을 추천을 섞어버린다면은 더더욱 금상첨화일 겁니다. 제 공개, 공개 추천 종목만 여러분들 보셔도 크게 탈락된 종목 없습니다. 대부분 다 올라갔기 때문에 제가 그에 맞는 부합은 이 구독자를 끌려는 목적 역시 기본 베이스에서 벗어나 있습니다. 자, 제가 이거 하나 보여드릴게요, 여러분. 자, 어제 올린 제가, 어제 올린 제가 영상입니다. 자, 보세요, 여러분. 셀트리온 이분을 제가 언급하면서 제가 수익 창출 보이시죠? 다른 영상 다 돼 있는데 이 영상은 수익 창출을 사용 안 함으로 제가 표시를, 아, 설정을 해놨습니다, 여러분. 이게 이렇게 돼버리면은 이 영상은, 어, 안에 광고도 안 붙고, 그 다음에 셀트리온이라는 검색어에서 유튜브에서 저 밑으로 하단으로 빠지게 되는 이 로직을 가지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저한테 결코 이 사용 안함이라는 설정은 득이 되는 게 십 원도 없다는 점을 제가 분명히 말씀을 드립니다. 자, 돈이 목적이었다면은 지금 조회수가 지금 약 지금 천백 회 나와 있는데 실제로 조회수는 반영되는 거는 좀 느리기 때문에 한 천이백 회 정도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도 제가 수익 창출을 설정 안 했다는 점은 제가 분명히 이 영상을 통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네가 뭔데 이렇게 얘기하냐? 뭐 이 얘기는 이미 논란이 많이 있었죠. 예, 이 얘기는 논란, 어, 저에 대해서 어, 왜 자꾸 셀트리온만 하느냐, 왜 자꾸 이걸 하느냐라고 했는데 제가 앞서도 이 얘기는 충분하게 현실적으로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만약에 셀트리온이 우상향으로 쭉 간다고 하는 상황이었더라면은 저 역시 셀트리온을 사라 사라라고 했을까요? 아니에요, 여러분. 저는 반드시 팔아라고 지금처럼 얘기를 했을 겁니다. 제가 올린 추천 종목 중에, 그리고 제가 운영하고 있는 멤버십 안에서 단 한 번도 저는 장기 투자를 얘기한 적이 없어요. 제가 그렇게 방송을 많이 했던 삼성중공업도 여러분들이 제 영상을 다 살펴보시면 아시겠지만, 삼성중공업도 만 원 아래에서는 저는 단타를 계속 쳐가면서 제가 제시한 목표가 만 오천 원까지 끌고 가보라라고 정말 수천 번 언급해놨습니다. 삼성중공업 작년에 제 영상을 쭉 한번 살펴보세요. 그리고 팔천 원 아래에서는 적극적으로 매수하면서 또 팔천 원 올라가면은 수익 실현 한번 하고 다시 또 빠지면서 하고, 이런 식으로 목표가까지 단타를 쳐가면서 끌고 가다가 구천 원에 넘기기 시작하고 만 원 넘기기 시작하면은 그때부터 뚜껑 닫고 해라, 한번 쭉 가봐라 라고 제가 분명히 언급한 게 있습니다. 저는 막연하게 한 종목을 홀딩해서 가져가라는 얘기를 절대로 하지 않습니다. 기회비용을 굉장히 중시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저 역시 마찬가지로 일 년에서 일 년, 어, 일 년 이상 끌고 가는 종목이 있다라면은 제 의지와 상관없이 저도 타이밍을 놓쳐버리거나 제 지인들한테 주-, 제 지인들한테 추천했는데 일 년 이상 끌고, 일 년 반 이상 끌고 갔다 그러면은 그 역시 타이밍을 놓친 케이스입니다. 그래서, 어, 기다려 보는데, 기다려 볼 때도 야, 이 회사가 기다릴 만한 회사인지 아닌지를 판단을 충분하게 해본 다음에 결정을 합니다. 그렇지 않다라면은 다른 수익이 나는 종목 가지고 그 손실을 빼내옵니다. 저는 여태까지 계속해서 그렇게 해서 계좌를 유지시켜 왔어요. 저뿐만 아니라 저하고 가까운 지인들도 제가 이런 식의 패턴을 계속해서 견지를 시킵니다. 자, 제가 만약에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셀트리온이 우상향으로 쭉 가고 있는데 지금도 계속 지금처럼 팔아라 팔아라고 했더라면 저 역시 아마 그분처럼 이렇게 반대급부에서 욕을 먹고 있었을 겁니다. 지금도 백 세 넘게 장수할 욕이란 욕은 다 먹고 있는데, 앞서 어떤 그 분이 저한테 댓글에다가 이런 말씀을 해 주셨어요. 제가 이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자, 이분, 이분 댓글이 <laughs> 제가 좀 재밌어, 재밌다기보다는 좀 씁쓸하기도 하고, 자, 보세요. 제목 보면은 셀트 물린 사람 열받을 멘트이긴 함. 물론 이게 썸네일 제목이 좀 그렇습니다. 예, 이 부분은 제가 인정할게요, 여러분. 정말로. 예, 썸네일은 제가, 어, 주목을 받거나 좀 이렇게, 사실 썸네일하고 제 안에 실제 내용이 다를 바가 거의 없어요. 다만 제가 이제 제, 제목을 뭐, 뭐, 램, 뭐, 뭐죠? 렉키로나, 뭐, 램시마, 바이오시밀러, 뭐, 대차잔고, 공매도, 이런 검은머리 외국인, 이런 단어를 쓰지 않고, 이런 단어를 쓰지 않고 제가 말씀을 뭐냐, 자, 이런 단어를 쓰지 않고 제가 제목을 뽑아내기 때문에 제 제목이 조금 더 여러분들한테 좀 거슬리는 제목이 될 수도 분명히 있습니다. 자, 이 기회비용이 속쓰리고 하면서 쭉 말씀해 주시는데 진짜 벌집 종목을 건드셔서 욕보십니다 라고 말씀을 해 주셨어요. 이 말에 정말 제가 공감한다고 댓글을 달아놨습니다. 이분이 어떤 분인지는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만은, 자, 저는 지금 구독자를 봤을 때 제 구독자는 어제 그 영상과 이래서 달라질 게 없어요, 여러분. 저는 원래도 오천구백 명이었습니다. 예. 제가 이 반대급부를 노렸다면은 제가 절대 이런 영상 올리지 않습니다. 여러분에게 제가 정말 말씀을 드리지만 영원히 올라가는 주식은 없어요. 하지만 상폐되는 주식은 반드시 있죠. 셀트리온이 상폐가, 상폐가 된다는 얘기가 아닙니다, 여러분. 그만큼 어, 안정성을 보장하는 주식은 사실은 거의 없다고 보셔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항상 긴장을 하면서 이 종목을 끌고 가야 되는데, 여러 셀트리온 장기 투자자분들이 저한테 댓글을 주시면서 욕, 뭐 막연한 욕도 하시지만은 우려 섞인 그런 걱정과 그리고 내가 왜 이 영상을 이제 봤을까라는 응원의 메시지도 반드시 같이 주십니다. 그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감사하다고 표현해야 될지 아니면은 심기를 정말 건드려서 죄송하다고 표현해야 될지 사실 저도 난감하더라고요. 저도 개인적으로. 예. 저도 여러분들의 마음을 절대로 모르는 바가 아닙니다. 물론 여러분들이 셀트리온이라는 이 허상에서 깨어나가지고 이제 어, 나도 정말 저 사람처럼, 나도 정말 저 사람이 어, 하고 있는 그런, 그, 그런 방식의 좀 현실 주식을 하고 싶다라는 마음은 사실 지금 모든 장기 투자자분들이 대부분 다 가지고 있는 바람이고 로망입니다. 누구라도 지금 본전오면 탈출하고 싶을 거예요. 정말 진짜 지독한 장기 투자 강성주주가 아닌 이상은 대부분 다 지금 그 상황이 본전이 오길 바라고 있는데 오지 않고 있으니까 이게 다음 주가 되고 한 달이 다음 달이 되고 내년이 되고 내후년이 되고 십 년 뒤가 되고 제가 정말 목발 짚고 다닐 정도 나이까지 들었을 때도 이게 만약에 성과가 오지 않는다면 정말 그 세월은 누가 보상해 주냐, 저는 그 얘기를 드리고 싶은 겁니다. 설령 그때 가서 올라간다 하더라도 젊음은 다 지나가고 여러분들이 그 돈 가지고 할 수 있는 기회비용이란 기회비용은 다 날려먹는 세월인데, 속된 말로 뭐 인생은 백세 청춘이라 하지만은 사실 칠십, 팔십 대 분들이 인생을 막 과하게 즐기실 만한 어떤 그런 좀 막 화끈하게 즐기실 만한 연배는 아니시잖아요. 그때 가서는 하기에는 좀 늦다는 거죠. 그래서 제가 어 여러분들에게 드리는 말씀을, 드리는 말씀은 똑같습니다만은 기회비용을 찾아보시라 라고 제가 말씀을 드립니다. 진심으로 제가 어제 영상에 대해서 어 정말 그분을 비하, 비하하는, 비하하고자, 비난하고자 하는 목적이 없다라면 거짓말이겠지만 백 퍼센트는 절대 아닙니다. 분명히 제가 말씀드리지만은 조금 더 속된 말로 저보다 가방끈이 길고 주식도 오래 하셨고 경륜과 연륜이 <clears throat> 굉장히 높으신 분인데 왜 이런, 이런 정말 현실적인 멘트를 안 하시느냐에 대한 제가 정말 안타까움, 속된 말로 찬양론자가 이분만 있는 게 아니거든요, 여러분. 보시면은 맞죠? 이분만 있는 게 아니에요. 셀트리온 찬양론자가 이분 말고도 이분도 유명하잖아요. 맞죠? 이분도. 근데 제가 이제 이분을 왜 여기서 어제 뺐냐면은 이분은 본인이 자기가 셀트리온 주식을 가지고 있다라고 얘기를 해요. 자기 입장에서는 당연히 올라가줘야 된다고 생각하는 게 당연한 거 아닙니까, 여러분? 이런 분은 어떻게 할까요? 자기도 들고 있다는데. <laughs> 자기 주식 올라가길 바라는 방송을 하고 있는데 이게 뭐 깔, 깔 이유가 일도 없죠. 예, 당연한 거 아니겠습니까? 인간의 욕망이란 거 맞죠? 하지만 본인은, 본인은 스스로가 어, 주주이지만 객관화를 가지고 있다 하지만은 객관화가 될 수가 없죠. 본인이 가지고 있는데. 맞죠? 예, 본인이 가지고 있는데 어떻게 객관화가 됩니까? 다 주관화지. 저 역시 마찬가지로 제 방송도, 제 방송도 주관화가 된 방송인데요. 맞죠? 하지만 제가 어, 깊은 내용을 밝히지 못하는 제 분석 스타일, 그 베이스는 무조건 국가에서 공인하는 회계자료, 재무제표를 보고 저는 분석을 제 기준에서 주관적으로 한다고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다만 그 핵심 내용을 이 영상에 제가 노출을 안 할 뿐이에요. 그건 제가 교육으로 또 어, 상업적으로 수익 창출하는 자료이기 때문에 제가 이거를 밥줄을 여기다 노출할 이유는 없죠. 해서도 안 되고, 맞죠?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제가 맨날 두리뭉실하게 정말 저 나름대로 애둘러 애둘러 애둘러서 유튜브 영상도 팔 분 조건 채우면서도 말을 끝까지 제가 <laughs> 끌고 나가는데, 저 역시 따지고 보면은 제가 어제 말씀드린 그분과 다를 바는 사실 없습니다. 앵무새처럼 저도 계속 팔아라 팔아라, 어, 재무가 안 좋다, 어, 차트가 조정받고 있다. 사실 저도 반복된 내용을 녹음기 틀듯이 구간 반복을 계속 하고 있는 거나 마찬가지거든요. 하지만 제 얘기의 요지는 현실 주식을 하라는 거예요. 팔고 기회비용을 찾으라는 겁니다. 막연하게 이 종목을 계속 끌고 가라, 들고 가라, 사야 된다, 떨어지면 더 사야 된다, 이렇게 저는 얘기한 적이 단 한 번도 없습니다. 어떤 종목도 마찬가지예요. 어제 제가 보여드렸던 멤버십에 올라간 종목도 딱 제가 금액을 지정해 주잖아요. 이 금액 다 매도를 걸어 놓으세요라고 두 시간 전에 딱 지정해 줍니다. 제가 이번에, 이번에는 작정하고 멤버십에 덤벼들었으니까요. 맞죠? 예, 그렇기 때문에 제가 어, 지금 이제 제가 이거 멤버십 그 뭐냐, 지금 십 분 넘어간 상태에서 제가 지금 올렸잖아요, 여러분. 제가 이 조금의 그래도 이것도 뭐냐 수익 창출이 들어가는 광, 뭐냐 영상이긴 합니다만은 그래도 제가 진정성을 좀 전달시키기 위해서 초반에 제가 이거를 팜업을 <clears throat> 팜업을 안 띄웠습니다, 여러분. 예. 어쨌든 저도 어, 이분과 사실은 도찐개찐 개념이지만은 그래도 저는 막연하게 여러분들에게 희망 고문을 하지는 않습니다. 이분과의 제가 조금 결이 다르다면은 <clears throat> 그 부분에서 조금 달리한다고 볼 수 있겠죠. 예. 누가 맞고 틀리고는 문제가 <clears throat> 팩트가 아닙니다. 그분이 저보다 구독자가 많고 적고 어, 이런 팩트가 문제가 아니에요, 여러분. 예, 저도 안 쉬고 어, 여러 종목 저 뭐냐 어, 장기 투자자분들 끌고 갔으면은 저 구독자 훨씬 넘어갑니다. 예, 제가 제 교육생분들이나 구독자분들한테 그런 얘기 진짜 많이 들어요. 중간중간에 저는 많이 쉬거든요. 주식이 스트레스가 너무 받아가지고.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런 말씀 드리는 거고, 구독자 욕심냈다면은 절대로 저런 방송 하지 않습니다. 아, 이거 너무 여러분들이 어, 허울과 허상에 젖어 있다. 이런 방송들이 사실은 줄 수 있는, 제 방송도 누군가한테는 굉장히 영향력을, 영향력을 많이 주는 방송일 수도 있거든요. 누군가의 생각을 바꿔버리기 때문에. 그래서 굉장히 주식이라는 거는 원금이 보장 안 된 시장이기 때문에 굉장히 조심하고 신중하고, 그 다음에 돈에 대한 관점에 대해서 명확하게 현실적으로 제시를 해야 된다는 게 저의 주관이고 저의 소신입니다. 내 돈이 아니기 때문에 더더욱 객관화가 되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맞죠, 여러분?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어, 왜 그분이 이십만 원 깨질 때 매도 사인을 어, 일, 이 년 전에 안 냈냐라는 그런 아쉬움을 제가 영상을 통해서 표현을 했던 건데, 이제 그 부분이 조금 더 이제 멘트를 하다 보니까 어, 조금의 뭐 과한 면이 있을 수도 있고, 또 어떤 분은 뭐 내 마음을 대변해 줬다라는 분도 계시고, 여러 가지 의견이 분분하지만 저는 이 영상에 대해서 크게 제가 뭐 후회하거나 잘못된 영상이라고 어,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그 부분을 제가 여러분들께 꼭 말씀드리고 싶고, 자, 주말에 이제 음, 뭐 할 수 있는 것도 없고, 실제로 맞죠? 장은 마감됐고, 여러분들은 이제 계속해서 십팔만 원대를 다음 주부터 또 지켜보셔야 될 건데, 십육만 원이 될 수도 있고, 뭐 정말 하늘이 도와서 이십만 원까지 올라갈 수도 있습니다만, 분명한 건 제 의견은 변함이 없습니다. 분명히 이십만 원대가 하늘이 도와서 온다고 한다면 반드시 탈출하시라. 그 금액대에 계신 분들 반드시 탈출하시라 말씀드리고 싶고, 더 떨어질 것 같고 더 불안할 것 같으면은 지금쯤, 지금이라도 정말 감당할 수 있는 손절이라면은, 앞서 제가 멤버십에서 그 수익 내는 영상을 보여드렸다시피 지금 십 퍼센트 손절을 하잖아요. 다른 종목에서 십 퍼센트, 아, 삼 퍼센트, 오 퍼센트 수익 내면서 모아서 가는 것도 좋습니다. 다만, 다만 이분 말씀처럼 이분이 제 얘기를 정말 아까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분이 마지막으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제가 이 얘기를 많이 했죠. 맞죠? 손절 범위를 넘어선 사람도 많고, 손절한다면 다른 데서 수익 낸다는 보장도 없어서 들고 가는 경우가 수두룩하다. 맞습니다. 제가 이 얘기를 정말 많이 했잖아요. 여러분이 겁이 나서 그래요. 자신이 없어서 그럽니다. 어디 가서 이런 큰 종목, 안정적인 종목, 사, 만, 안전적, 안정적인 종목을 만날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는 거예요. 하지만 결코 셀트리온은 안정적인 종목이 아니라는 점은 제가 소신껏 말씀을 드립니다. 자, 여러분 어, 저는 이제 오늘 뭐 오후나 제가 이제 내일 멤버십 종목을 추천해야 되기 때문에, 예, 멤버십 종목을 추천을 제가 해야 되기 때문에 계속 제가 컴퓨터 앞에 주말 동안 좀 종목을 최종적으로 후보에 올린 거를 추려서 또 공지를 해야 됩니다. 항상 저도 불안불안하고 추천할 때마다 확신이 안 들면 추천하지 않는데, 예, 저도 매번 긴장합니다. 이 종목이 과연 멤버십 회원들에게 어떠한 수익을 남겨줄지 저도 항상 긴장의 연속입니다. 하지만 정말 재무제표와 뭐냐 기초가 튼튼한 회사들을 엄격해서 최선을 다해서 고르고 추천을 해드립니다. 그것 때문에 제가 주말에도 방송을 계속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왜? 저는 <laughs> 계속 주식을 좀 봐야 됩니다, 여러분. 그래서 여러분들과 또 계속해서 영상으로 소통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말 잘 보내시고요. 생각할 <coughs> 죄송합니다. 자, 생각하는 주말 그리고 되시길 바라면서 앞으로 다가올 어, 내 종목 셀트리온의 앞으로 행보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진지한 한번 생각을 해보는 그런 계기가 또 이번 주말에 있으시길 제가 바라겠습니다. 자, 영상이 좀 길었습니다. 끝까지 보신 분, 예, 댓글 한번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고맙습니다, 여러분. 즐거운 주말 보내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